안녕하세요. 전남드래곤즈 미드필더 8번 윤용호라고 합니다. 놀림감? 선수들이 한 명이 놀리면 이제 다 같이 모여가지고 놀리는데 팀워크가 좋더라고요, 놀리는 게. 영화 보기, 잠자기. 아, 축구만 하기 딱 좋은 도시구나. 잘 안 나가는데 간식 사러 갈 때밖에 안 나가가지고. 오리 불고기. 광선이 형이랑 효진이 형이랑 숙소에서 먹었습니다. 서울이요. 제가 밑에 살아가지고 서울이 좋습니다. 영화요. 드라마는 1편, 2편이 그렇게 끊겨 있는데 영화는 딱 결말까지 있어서 영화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홈 유니폼이요. 홈 유니폼 입고 첫 골을 넣어가지고 홈 유니폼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테니스. 요즘 이제 정현 선수한테 빠져있는데 테니스를 보는데 재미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외적으로 배워보고 싶어요. 거북이? 좀 축구하는 것도 느릿느릿한 면도 있는 것 같고 외모적으로 닮은 것 같기도 해요. 귀여운 스타일이요. 남자다움은 없는 것 같고 그냥 귀여운 걸로 승부하겠습니다. TMI요? 그게 뭐예요? 오늘 항상 8시 10분에 일어나고요. 몸무게를 잴 때 항상 긴장하고 쟀는데 오늘은 몸무게가 많이 안 쪄가지고 아침밥을 많이 먹었습니다. 10골을 잡았는데 이제 한 골 넣어가지고 계속 골 좀 넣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선수는 박대한 선수입니다. 이유는 대한이는 어렸을 때부터 알고 지냈고 어떤 입담을 보여줄지 궁금해서 지목했습니다. 진아요. 맨날 저보고 못생겼다고 하는데 그거 들을 때마다 좀 하찮은 생각이 드는데 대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내가지고 뽑았습니다. 진아 항상 밝고 선수들한테 즐거움을 주는 그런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선수인 것 같아요. 너도 잘생긴 거 아니니까 막 잘생겼다고 그러고 안 하고 다녔으면 좋겠다. 부끄러움인 것 같아요. 뭔가 막 다 같이 저한테 얘기하거나 그럴 때 좀 막 시선 집중되는 게 부끄러운데 그런 걸 선수들이 그것 때문에 더 놀리고 그러는 것 같아요.
혹시 지금도 부끄러우신가요?
네. 인터뷰는 항상 어렵네요. 라면 CF요. 원래 경기 때문에 라면을 잘 안 먹는데 경기 끝나고 나서 라면 먹는 걸 좋아하는데 또 TV에 얼마 전에 손흥민 선수가 라면 CF 찍었더라고요.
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한번 따라해 본다면?
진짜예요? 농심 신라면.
그러면 가장 좋아하는 라면 브랜드는?
안성탕면이요. <laughs> 좀 재미없어도 괜찮죠?
들어가도 윤, 용,
윤용호는 용감하고 멋있는
호.
호빵맨에 닮았다. 9월 1일 오후 7시 수원FC 원정 경기가 있습니다. 또 연속골을 넣을 수 있게 잘 준비해서 꼭 3연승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